자, 현시각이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자, 주가가 연속 삼 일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 코스피 쪽은 괜찮은데 코스닥은 약간 장중에 마이너스 나오고 흔들거리지만 아, 여전히 괜찮습니다. 일단 가장 컸던 것은 둘둘 치킨. 바로 우리가 시월 말 여기 종가가 끝나는 이 요쪽 자리가 여기가 과매도 구모형이다 라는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주가 패턴에서 보면은 월말 공략주 음, 레코드는 저희가 열일곱 중에서 이미 열여섯 개가 이미 목표를 달성한 상태에 있다라는 말씀도 이렇게 드렸어요. 그죠? 요 클리오만 아직까지는 얘가 목표를 못 달성했지 나머지는 다 목표 달성하고 얘가 오늘 조정을 줘도 목표 이미 다 달성하고 흔들리는 이런 모습을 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얘가 결국 주가 흐름에서 과매도 이후에 얘가 주가가 종목을 바꿔가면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종목을 바꿔가면서도 얘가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결국 얘는 이제는 주가가 조정받아도 아, 저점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뭘 볼까요? 그렇습니다. 계속 강조 말씀대로 가장 핵심은 십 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표현식으로 하면 얘들 내려갈 때가 빨간색인데 우리 표현식으로 하면 얘가 위에서부터 흑산병이 나온 셈이죠. 이렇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저점을 깼다는 겁니다. 장대 음봉으로. 그 다음에도 더 내려가고 있죠. 아, 아주 좋은 위치에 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에프오엠씨 회의를 잘 소화하면서 아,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것은 페드가 결국은 아, 긴축 종료 기대감 요 부분을 아, 일단 가지고 있다. 이게 지금 월가 해석이거든요. 그리고 제롬 파월이 뭐라고 얘기하더라도 현재 시장은 내년 유월달 정도에 결국은 금리를 인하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애당초 파월 의장이 그렇다고 뭐 파월 의장이 뭐 부드러운 얘기는 한 건 아니지만 발언 수위가 애당초 매파적인 그, 현, 그 성향보다 다소 좀 낮아졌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 여러 차례 미리 예고드렸죠. 얘가 이미 오 퍼센트를 넘어가면 이건 이머전시다. 음? 그죠? 이거 오 퍼센트 넘어가면 이거 이머전시다. 뭔가가 연준의 그 움직임이 바꿀 가능성이 없다는 게는 이미 국고처 방송을 통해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 국고처 방송. 다만 이게 국고처가 이 담당자가 들쑥날쑥하는 바람에 이게 늦게 올라가고 이러면 지금 잘 못 보셨는데, 아, 얘를 잘 못 보신 거죠. 어, 여기 주가 사이클 여기서, 아, 여기서 이걸, 이걸 잘 못 보셨는데 이걸 꼭 보십시오. 요 안에, 요 안에, 이 안에 내용 중에 보면 이 안에 다, 사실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이 안에 내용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 중에 보시면은 제가 이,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이미 다, 뭐 여기 그래프도 다 말씀을 드리고, 어. 근데 얘가 지금 과매도 국면 어떻게 와 있고, 얘가 여기 이게 지, 여기 지금 얘 왜 얘가 주, 주가 지도 하락했고, 어. 얘가 왜 구월달에 시월달에 왜 급락을 줬고, 어. 사실 이 안에 내용이, 그 다음 얘가 중요하다. 얘가, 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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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저점 붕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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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저점 붕괴. 아, 여기 아주 지난 요 국고초강의 가장 핵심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배경이 바로 거기 있다. 그래서 얘는 내려와도, 이게 내려와도요. 이게 지금 M파동이 시작점이기 때문에 내려와도 얘가 이게, 이게 내려와도 오파동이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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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려와도 오파동이 됩니다. 어, 괜찮다는 거죠. 어. 저가권대 메리트가 어, 충분하게 형성되어 있는 이런 흐름으로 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눌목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매수 플레이를 계속적으로 구사시키는 것이 괜찮다라는 판단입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에요. 내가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입니다. 그래서 거듭 얘기지만 여러분들 지금 장에서 아, 이제는 둘둘 치킨이 이천이백칠십칠이 과매도 국면에 와 있고 걔가 여기서 뜨고 있기 때문에 얘는 M파동이 이미 시작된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놈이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얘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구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얘는 이번 달에 무엇보다도 발해 방향이 바뀌어 있다는 거죠. 시월 달에 발해 방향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물론 올라가면 당연히 얘가 조정 받습니다. 조정 안 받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발해 방향이 바뀐 상태 속에서 현재 주가 흐름에서는 하단에서 저가 매수가 있다. 그래서 둘둘 지키는 과매도존이었고 얘는 발해 방향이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볼 만한 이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역시 오늘 우리가 쏠 수 있는 이런 그 종목군단들은 이들 종목군 중에서 밑으로 조정을 줄 때마다, 그러니까 강했던 종목군단들이 밑으로 갈 때마다 분할로 매수해서 들어간다라는 마인드 가지고 지금 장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것도 또 삼만 삼천삼백 원까지 왔었네요. 하나마이크론도 이건 어제 워낙 강했기 때문에 오늘 조정입니다. 아, 두, 두산테스나 이건 뭐 국고초 종목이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다 에이치피에스 이게 다 국고초 종목이었죠. 아이에스씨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프로텍 이런 것들 다 큐렉스 이것도 워낙 많이 빠진 종목이잖아요. 그죠? 뷰노 이거는 우리가 이미 이게 외모 다 뜬다 해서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얘들 종목군들이 전부 다 하단에서 저가 겉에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이니까 명단 확보하셔서 얘들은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의 발해 방향이 바뀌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주목할 만하고요. 거기에 중심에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하락이 가장 큰 맥점입니다. 고맙습니다.